안녕하십니까. 여기는 호크마티비의 윤용구입니다. 호크마는 히브리 말로 지혜를 뜻합니다. 우리 호크마티비는 생명을 살리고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기쁜 소리의 순수 복음 방송입니다. 낙심과 시련과 절망에 처한 모든 분들은 이 방송에 눈과 귀를 고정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생명과 위로와 치유와 평강과 모든 문제의 해결책이 바로 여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주제는 우울증 치유의 성경적 특급 비법은 무엇인가? 우울증 치유의 성경적 특급 비법은 무엇인가? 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언론 보도에 의하면 우리나라에 수백만 명의 우울증 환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울증 환자, 일부 우울증 환자들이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켜서 어, 곤란한 일을 많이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 주제를 정하게 된 것입니다. 언론 보도에 의하면 우리나라 인구 중에 수백만 명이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으며 일부 우울증 환자들이 살인 등 범죄를 저지르거나 스스로 인생을 포기하는 경우가 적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나 안타까워 이번에 이 주제를 다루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우울증 치유의 성경적 비책에는 어떤 것이 있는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뜨겁게 믿음으로 찬양하면 악령이 떠나가고 우울증이 치유가 되는 것을 성경에 기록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부르시는 악령이 사울왕을 번뇌하게 할 때 다윗이 수금, 어, 기타 일종이죠. 수금을 들고 와서 연주한즉 사울왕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귀를 대적하여 귀신을 쫓아내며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시간 시간마다 마귀와 치열한 영적 전쟁을 치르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을 보게 되면 귀신 들린 아이를 예수께서 치유하실 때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예수께서 그 아이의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고침받고 이에 일어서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기도할 때 주님이 고쳐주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깊이 회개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에 보게 되면 너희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의인, 의인이란 뭡니까? 성경에 보면 의인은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을 의인이라고 그러죠. 예, 성, 다시 말하면 성령 받고 구원받은 사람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능력 있는, 어, 권능 있는 기도를 하겠죠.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의인의 믿고 구원받은 자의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의인은 어떻게 기도하느냐? 서로, 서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먼저 회개해야 합니다. 네. 우리 몸 가운데는, 영혼 가운데는 더러운 죄, 티끌만큼의 조금이라도 남은 허물과 죄를 깨끗하게 다 회개해야 돼요. 그래서 그래야 우리가 성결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금식기도입니다. 이 금식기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일 절 본문에는 없음이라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밑에 주석을 보니까 기도와 금식이 아니면 이런 유 마귀 악령이 나가지 아니하니라고 말씀하므로 기도하며 금식할 때 병마가 떠나가 치유가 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울부짖어 간구하라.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에 보면 예수께서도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하실 때 응답을 받으셨, 받으셨으며 또한 히스기 왕이, 히스기야 왕이 병들어 죽게 됐을 때 열왕기하 이십 장 오 절에도 보게 되면 히스기야 왕이 병으로 죽게 되었을 때 눈물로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내가 네 눈물을 보았노라 하시며 그를 불쌍히 여기시고 그를 그의 병을 고쳐주시고 생명을 십오 년 동안 연장시켜 주셨음을 성경이, 성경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나라와 조국과 민족이 어렵고 하나님의 교회가 어렵고 가정과 여러분들의 일터가 어려울 때 눈물 뿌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눈물의 기도를 응답하십니다. 여섯 번째, 용서하라입니다. 용서. 신앙생활 할 때 제일 어려운 거 용서죠. 여러분들 많이 배웠다고 용서할 수 있습니까? 세상에서 부유하게 산다고 용서할 수 있어요? 용서 절대 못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받아야 용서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의지로 용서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야 우리가 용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 절 십일 절을 요약, 요약해 보면 용서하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사탄에게 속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합니다. 네, 결국 우리가 용서 못하는 것은 사랑이 없어서 용서 못해서 마귀의 종이 되어서 용서 못하는 거기 때문에 사탄에게 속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사랑에 사랑을 덧입고 그리스도 사랑을 실천하여 우리가 이웃을 용서할 때 우리는 마귀의 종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거룩한 종이 되어 우리가 행할 때 하나님께서 그 중심을 보시고 우리의 용서하는 사랑의 마음을 보시고 우리의 그 기도를 응답하시고 우리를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는 서원기도 하라입니다. 서원기도, 약속기도라고 말할 수 있죠. 약속. 사무엘상 일 장 십 절에서 이십 절에 보게 되면 한나가 아들을 잉태하지 못해서 울부짖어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할 때 약속하면서 서원기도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불쌍히 여기시고 삼, 사무엘이라는 옥동자를 아, 잉태하게 하시지 않았습니까? 네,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한나처럼 서원하여 하나님께 맹세, 약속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응답해 주시면 우리가 남은 여생 죽도록 하나님께 충성하겠노라고 소원하여 약속하여 기도하실 할 때 하나님께서 이를 이 중심을 보시고 어여삐 여기셔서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덟 번째는 하나님의 때에 응답하십니다. 매사에 다 때가 있는 거죠. 이걸 사람들이 몰라요. 대부분. 기도 응답을 못 받으니까 하나님이 안 계시다고 그래. 하나님이 떠났다고. 하나님은 나를, 날 떠나서 나하고 상관없는 분이야. 오해합니다. 성경을 몰라서 그래요. 전도서 삼 장 일 절에 보면 범사에 기한이 있고 만사에 다 때가 있노라고 말씀하십니다. 네. 해가 뜰 때가 있으면 해가 질 때가 있습니다. 사람이 잠잘 때가 있으면 일어날 때가 있죠. 세상 만세 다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때는 그럼 어느, 어떤 때가냐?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좋은 때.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가 볼 때 좋은 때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좋을 때, 다시 말하면 믿음의 그릇이, 믿음의 선한 그릇이 준비됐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기도 응답이 어떤 때는 빠를 때는 두세 시간 만에 응답을 해 주실 때도 있고, 어떤 때는 십 년, 이십 년이 걸려도 응답이 안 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때가 안 돼서 그런 것입니다. 이럴 때는 믿음의 인내를, 인내의 말씀을 지켜 끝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좋은 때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이 왜 나, 우리를, 우리에게 응답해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사랑의 하나님이 때가 안 돼서 그래요. <clears throat> 이 말씀을 모르고 낙심절망한 사람들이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와 같이 기도해서 친척 중에 사십 년 묵은 우울증이 치유받은 체험을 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도 이처럼 아, 기도하시고 하셔서 응답을 받으시고 모든 더러운 우울증과 병마가 떠나가 치유받는 치유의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대망의 새해 기해년 되시기를 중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